십이월 이십이일 청소년 주님은 나의 최고봉 믿기로 결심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아멘. 이제 여러분은 왜 여러분이 믿음을 갖게 되었는지 알고 싶어 하는 사람들을 계속 만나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게 되었냐고, 고통뿐인 세상에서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을 믿게 되었냐고 물을 것입니다. 대답은 간단합니다. 내가 믿기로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불신자는 믿지 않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안 믿는 것이고, 우리는 믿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밖에 없고, 믿지 않기로 결심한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더욱 멀어지며 더 격렬하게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오스왈드 챔버스의 메시지입니다. 믿음은 믿으려는 의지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기적에 의해 주님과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믿으려는 의지를 행사해야 합니다. 그러면 삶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음을 깨닫고 진정으로 감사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지적인 관계가 아니라 무엇보다 개인적이며 인격적인 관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나만의 이야기, 누구나 때로 의심합니다. 하지만 믿기로 결단하고 하나님께 그 믿음을 드리세요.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오늘 당신의 의지는 어떤 믿음을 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까? 세상을 향한 믿음입니까?